어, 역광이라서 멋있게 나와. <laughs> 근데 전방수류탄 해야지. 얘는 너무 작다. 저 멀리 던져야지. 전방수류탄. 휘! 붕땅. 오호.
전방수류탄.
<laughs> 전방수류탄이야?
<laughs>
<laughs> 와, 소라 있을까? 있겠지, 소라. 자, 소라. 우와, 소라 있지요. <laughs> 있지.
우와.
<laughs> 뿌띠 뿌띠. <laughs> 안녕하세요, 고독한 허당입니다. 오늘은 어, 스킨 하는 동생들과 그 다음에 워킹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루질 전쟁 시작. 와, 오늘 어마어마하네 사람들. 야, 동생들은 스킨으로 섬 뒤편으로 갈 겁니다. 그리고 저는 동생과 함께 바로 왼쪽 왼쪽으로 해가지고 바지락 양식장 쪽 있는데 어, 그쪽인데 소라가 터졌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한다. 그치 개야? 슉슉. 아, 지금 저쪽은 고사포 쪽인데 고사포 해수욕장 쪽에 인파가 어마어마합니다. 한 백 명 넘게 있네. 와, 갈매기 숫자나 사람 숫자나. 자, 석양 맛집 하섬입니다. 어, 역광이라서 멋있게 나와. <laughs> 자, 동생들은 앞에. 자, 아, 사람들 어마어마하게 왔네요. 자, 제가 매번 어, 석양 맛집이라고 부르는 하섬인데 아직은 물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데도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까지 지금 물이 차 있죠? 가슴인데까지. 저는 일 번으로 꼭 들어가야 되니까. 왜냐면 여기는 지금 물이 안 빠졌지만 섬 쪽 가까이에는 지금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어, 워킹 해루질, 걸어서 하는 해루질은 남들보다 빨라야 됩니다. 빨라야 되고 보는 눈도 있어야 되고. 근데 이제 영상을 계속 보시다 보면 그래도 여러분들은 중수가 되어 있겠죠? 제가 하는 말을 반복적으로 듣다 보면. 자, 일단 중요한 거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와서 한번 보고 어, 겪으면 이만한 레저 스포츠가 없습니다. 네, 어민들과 마찰만 좀 잘 피하시고. 자, 오늘의 조교. <laughs> 오늘, 오늘 새로 가르쳐야 됩니다. <laughs> 자, 오늘 또
두려움이 좀 없어졌네.
오늘 또 입섬 일 등 워킹으로 일 등.
여기서 예전에 이렇게 물길이 나면 장갑 끼고 다들 이러고 잡았어.
어.
그 비닐장갑이라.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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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삼 전방수류탄에 너무 째가 저 앞에서 던져버려.
나중에 커서 보자.
슉. <laughs> 자, 이쪽 여기 봐봐. 어? 여기서 한번 찾아봐.
해삼이야?
소라.
소라?
근데 애기 애기야 애기. 근데 있을까 없을까 몰라서. 자, 여기 가운데 보이잖아, 내 불빛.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아
그지? 그지?
손으로 떼도 돼. 소라 있을까? 이, 오, 있다.
있다.
<laughs> 너무 작아.
<laughs>
던져버려 그냥 그것도. 자, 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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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 있냐?
형님! 아, 이거 돌이구나, 씨.
자, 어? 여기, 여기. 자, 소라, 소라, 소라.
어?
<laughs> 소라 있을까?
우와! 우와!
<laughs> 요건 먹어도 돼. 한입 소라. 소라, 한입 소라. 우와! 소라, 한입 소라.
우와!
<laughs> 우와, 한입 소라.
짠!
<laughs> 자, 첫 소라 획득.
<laughs>
그러니까 잘 안 보이게 있지만 그거를 보면 돼.
네.
긴 듯 아닌 듯. 와, 소라 있을까? 있겠지, 소라. 자, 소라. 우와, 소라 있지요. 솔랑 많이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솔랑 하나 있고, 일단 여기다 올려놓고. 자, 여기 또 소라 보면은 여기 잘 안 보이게 여기 돌 속에 있는데 소라가 지나가면 아닐 수도, 그렇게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보면은 뒤집으면 소라 또 있지요. 와, 소라 두 번째 소라 있지요. <laughs> 있지.
우와!
<laughs> 뿌띠 뿌띠 <laughs> 뿌띠 쉬.
<laughs> 띠용띠용.
아, 그 정도 손가락 마디면 먹어도 돼.
아.
어, 보이지?
우와.
있겠지. 있겠지? 뒤집어봐. 우와, 밥 먹고 있는 소라.
띠링!
어, 두 번째 소라. 우후. 작아, 근데. 작아, 작아. 작아. 여기. 여기, 여기. 작지, 너무 작아. 뿌띠 해삼이야. 여기.
아.
<laughs> 안 보이지? 너무 작아.
어?
작아, 작아. 작아. <laughs> 응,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던져버려. 여기.
어? 안녕, 뿌띠의 삶.
근데 조금, 그래도 조금 사이즈, 그래, 사이즈 괜찮아, 이 정도는.
어, 근데요? 우와.
그 정도 먹어도 되지. 응. 애기 해삼들은 왜 이렇게 많냐? 애기 해삼 너무 많아.
아직 씨알이가 안.
그니까. 아니야, 겨울에 많이 씨알이 그랬어. 근데 작은 것도 나는 왜 이렇게 눈에 잘 보이지? 응? 난 작은 것도 너무 잘 보여. 근데 전방수류탄 해야지. 얘는 너무 작다. 저 멀리 던져야지. 전방수류탄. 휘! 붕땅. 오호.
전방수류탄!
<laughs> 전방수류탄이야?
<laughs>
<laughs> 여기 앞에, 여기 앞에. 내가 불 비친 데 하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요 앞에, 요 앞에.
이거예요?
어. 그렇잖아. 맞잖아.
우와!
그지? 자, 하나 일단 잡아고 빨리 집어넣고, 쉬싼 거. 자, 또 넣고. 자, 여기 봐봐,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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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또. <laughs>
너 이 자식!
우와.
우와!
<laughs> 우와, 대박. 두 개. 일 타 이 피. 자, 눈을 크게 뜨고 보자고.
헛바짝.
자, 여기 있어, 여기. 먹을 만한 거. 빨리 와봐. 앞에. 여기 앞에. 요거. 요거 먹을 만한 사이즈. 요건 좀 크다.
어?
그지?
우와.
그지? 그 먹을 만한 사이즈네. 우와.
시중에 유통되는 해삼.
<laughs> 우와, 그지?
아.
우와.
와, 너 안녕.
<laughs> 여기 이쪽에. 어, 거기, 거기. 와, 이거 새우인 거 같다. 하얀 거.
네.
자, 성게?
성공?
이쪽 끝트리. 돌 끝트리. 자, 여기. 저 끝트리. 저 안쪽에.
아, 이거, 이거, 이거만.
보이지? 밤송이 생긴 거. 어. 밤송이. 밤송이. 말똥성게. 어, 이것도 깨서 먹으면, 이것도 깨서 먹으면 맛있어.
와우.
가운데 칼로 뒤에 딱 쪼사가지고 보면 노란색 알이 나오거든. 숑! 막 힘들지?
어.
아가씨가 크니까.
아.
아가씨가, 아가씨.
<laughs>
하나, 세 개? 막 그러다가 흙탕물 지면 이제 아무도 안 보인다, 이제. <laughs> 둘,
둘. 나한테 오줌 싸지 마라. 셋.
셋.
그리고 말똥성게.
어, 또.
아, 성, 말똥성게라 했나요?
말똥성게? 응, 말똥성게.
아. 아, 이렇게 빵빵하다니.
노란색 알이 맛있을 때거든, 지금. 자꾸 지나간 거 있어.
어?
여기를 지나갔는데 혹시라도 여기 있는지 없는지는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이거, 이거 말입니까?
아니지, 요거.
어?
여기 봐봐. 그, 거기 지금 집게 밑에. 껍데기인가 뭔가 확인해 봐야지.
어? 어?
있는가 없는가. 혹시 없을 수도 있어. 없을 수도 있어. 그냥 보는 거야. 꽝일지 아닐지.
빰.
꽝, 꽝일까? 꽝일 것 같은 꽝이네.
꽝.
<laughs> 이쪽에 봐봐. 이쪽. 이쪽에 하나 또 건질만한 거 하나 있어. 큰 거 하나 들어있어. 저 끝털이에. 저 끝에, 저 끝에. 아니, 바로 오른쪽. <laughs> 저, 저 끝털이. 안쪽에. 안쪽에 봐봐. 저 안쪽에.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아, 이거.
저 안쪽에.
아이고, 아이고, 흙탕물이 돼버렸네.
어, 이쪽으로 올라와봐. 응.
이렇게 물살 이름은 잘 안 보여. 저 봐봐. 응? 저 끝에 봐봐.
우와.
있지? 먹을만한 사이즈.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어.
나를 만나기 위해서 한 입만.
<laughs> 그지? 그렇게 사이사이에 있어. 자, 이쪽에 앞쪽에 소라 하나. 소라. 아니, 소라라네. <laughs> 해삼 쏠랑 있지요. 우시. 자, 또 해삼이. 우, 먹을만한 사이즈. 한입 해삼. 쏠랑. 우후. 앞에 어, 소라 있을까? 있을까? 소라 있다. 밥 먹고 있지요. <laughs> 밥 먹고 있지요.
와우.
자, 집어넣고 또 앞에 또 소, 해삼 발견. 아니, 왜 이렇게 잘 보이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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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있어. 잠깐만. 여기 있잖아. 큰 거 왕건이. 봐봐. <laughs> 그지? 바로 있잖아. 먹을 만한 사이즈. 오, 후후.
쏠랑.
<laughs>
<laughs>
자, 저쪽에서 또 있다. 저 안쪽에, 그지?
네, 저 이거 제가 아까 봤다.
저 안쪽에, 저 안쪽에. 어, 어, 봤던가. <laughs> 오, 들어갔어. 어, 거기 있네. 어, 와. 한 잔 갑시다. 아, 한 잔은 더 되겠다. 소주 한 두 잔, 세 잔, 두 잔, 세 잔 먹겠네.
와우.
자, 우와, 엄청 깊은데 과연 소라가 있을까? 으, 깊은데 껍데기가 소라가 잡아보자. 소라 있을까? 으, 자, 우, 와, 소라. 솔랑 있지요. 호호. 와, 왕건이 소라 하나 득템했네. <laughs> 어느 쪽에 큰 거야?
여기.
오, 대박. 두꺼워, 두꺼워.
아, 그거 그거
<laughs> 내 거만 하네.
부럽다. 부러워.
<laughs> 여기도 있어. 어, 여기도 있어. 봐봐. 여기도 실해. 엄청 실해. 얘도. 어, 가운데 있는 거. 봐봐. 엄청 실하지?
와우, 이 너가 진짜 해삼이구나.
와, <laughs> 그 정도는 돼야지. <laughs> 그지? 실하지. 와. <laughs>
해삼이구나.
왕건이? 오호. 먹을만하네.
하나,
<laughs> 한가운데 모여있네. <laughs>
둘,
무조건 쟁여야지.
셋.
<laughs> 숫자 세고 있어, 빨리. <laughs> 세다면 모르지. <laughs> 세다면.
셋 이상은 안 보이더라고요.
<laughs> 아, 너무 작은 거는 놔주고. 작은 게 너무 많은데. 이쪽, 이쪽, 여기 흐르는 데는 잘 없더라고. 요렇게, 요렇게 고인데 쪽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한번 여기까지 쭉 타고 와.
아,
저 끝에서도 이렇게 쭉 타고 오고, 나는 이쪽 볼게. 깊은데.
자, 소라 있을까? 소라. 오, 있다. <laughs> 우와, 소라. 밥 먹고 있는 소라. 우메. 우와, 소라. 우와, 한입 소라. 있지요. 밥 먹고 있지요. 조개 먹고 있네. 야, 떨어져. 우리 집에 가자. 내가 먹어줄게. <laughs> 자, 이렇게 수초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는데 이 수차 사이로 보이는 저기 소라 있을까? 소라. 우후, 소라 있다. 소라 있지요. 네 눈에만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음, 잘 봐야 돼. <laughs> 소라를 보려면 어, 내 영상을 봐. <laughs> 그러면 영상을 보면 내 영상을 보면 소라를 잡을 수 있어. 소라 있을까? 어, 저 소라. 우와. 저 영상에서 확인해. 봐봐. 소라 있지요. <laughs> 자, 영상에서 확인하도록. <laughs>
쪽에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약간 그 중간쯤쯤이나.
근데 뭐 계절에 같은 계절이라도 계절마다 틀리니까. 우와, 해삼. 우후, 해삼 있지요. 너는 여기다 일단 올려놓고 또 하나 있어. 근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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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또 있단 말이야. 자, 여기 있다. 우후, 이번엔 제법 좀 큰 해삼 여기 있다. 이야, 해삼. 우후, 또 쉬싼다. <laughs> 소라를 좀 더 보자. 소라가 보고 싶은데 소라가, 아, 역시 소라는 무한인가요? 여기서는 백이십 마리가, 백이십 마리 못 잡는 건가요? 으, 그지 뭐. 그때는 뭐 완전히 용왕님이 그냥 거저주기였고 소라 백이십 개는 어, 여기는 노력해서 잡아야 되네. 자, 이건 너무 작다. 아, 이거는 놔주고. 우와, 소라 있을까? 있을까? 오, 있다. 오, 소라. <laughs> 소라 있지요. 이야, 주먹소라다. 대박. 와, 또 소라 있을까? 과연 소라. 우후, 소라 있다. 소라 있지요. 잡는다고. 자, 소라 있을까? 오호, 소라 있다. 밥 먹는 소라. 하하. 밥 먹는 소라 있지요. 해삼을 줄 테니 소라를 줘. 그랬는데, 어, 그런데 여기 또, 아씨, 소라가 보이네. 어? 아, 딱딱이 뭘 붙잡고 있잖아. 소라. 소라. 우후. 여기 소라 있지요. 우후. 여기 있고, 하나 또 있고, 여기 또 하나 있나? 어? 여기 뭐 하나 있는데?
손을 담가봐? 아, 이거 손 담그면 안 되겠다. 와, 옷 다 젖는다. 이런. 여기 또 있나? 꽝소란가 있을까? 소라. 소라. 오, 있네. 또 있네. 또 있어. 와, 미쳤다. 오늘 일타 이피. 와, 핸드폰 또 빠질 뻔했어. 와, 와, 보면 여기 잘 보시면 이렇게 소라가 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등. 소라 등이 나오면 있는 거야. 이씨까. 우추, 우추, 우, 우후, 소라 있다. 소라, 솔랑 있지요. 자, 솔랑 소리 조금밖에 안 했습니다. 많이 하지 말라고 그래서 적당히 할게요. 소라 거기 없다더만 소라 있구만. 하나? 난 또 소라 발견. 어? 어? 소라 하나. 여기 소라. 우후, 소라 솔랑 하나 있고, 또 그 다음에 여기 또 소라 하나 또 소라. 우, 소라 둘. 우후. 자, 여기 또 여기 소라. 우, 소라 셋. 우후. 일타 삼피. 아, 또 소라 있을까? 소라. 우후, 소라. 우, 소라. 우, 소라 하나 있고, 여기 또 또 또 또 또 소라 하나 더. 여기 우, 소라 하나 더. 소라. 우후, 우후, 또, 또 내려간다. 소라 둘.
아, 크다, 크다.
이, 이하.
아이고, 또 있다.
소라 둘. 일타 이피. 자, 그런데 그 무안에 있는 뻘소라하고 여기 하섬하고 소라를 비교해보면 이쪽 하섬 소라가 좀 더 달달하고 맛이 좋습니다. 간주 시간 다 됐어. 이제 가야 돼.
어? 아니요, 안 돼요.
가야 돼. 그러다 죽어. <laughs> 그러다 죽어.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빨리 가자. <laughs> 그러다 죽는다니까. 그만 가. 그만. <laughs> 그만 가라고 이제 제발. 자, 해삼 가족 삼 인방. 아빠만 데리고 가.
잉, 미안하다, 얘들아.
<laughs> 하나만. 너무 작다. 딴 건.
와.
<laughs> 괜찮지? 자, 빨리 보자고. 헤어져야 할 시간인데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빨리빨리 가야 되는데 이러다가 가는 거야.
저것도 쬐깐하고.
<laughs> 진짜 여기도 작다. 입수하고 다 발지어. 빨리 가게. <laughs> 늦었어. <laughs> 빨리 가. 어마어마합니다. 아직도 스킨해루질은 뭐 수영해서 나오면 되니까 뭐 워킹은 그냥 뭐 뚜벅이니까 열심히 걸어야죠 뭐. 물 빠지는 거 잘 보고 확인하고. 야, 물메기. 어, 물메기 같은데? 어, 잡지? 야, 씨, 도망가. 도망가. 너도 될 거야. 어이씨. 너를 바로 모르겠어. 물메기. 빠르네. 어, 엄청 빠르네. 빠르지. 당연히 물속에서는 네가 왕이겠지.
멈춰, 제발. 멈춰라. 멈춰! 멈춰! 야! 잡았는데 놓쳤어!
함께.
뭐, 없- 나 봉지 안 갖고 왔는데?
쭈꾸미 봐봐. 와, 쭈꾸미 대박 사이즈.
똥차에 없어?
그니까.
응.
이게 많더라.
코끼리 많이 들고 오지.
코끼리. 아, 그 사람 못 본다, 그거.
아.
어.
코끼리가 뭐예요?
우와, 이거 봐봐. <laughs> 이만해. 와, 대박.
다 따로 넘어가.
와, 키조, 키조개 맞네. 손질하기가 힘들어. 와, 소라, 소라 빵 좋네.
소라 빵 진짜 좋더라고요. 와. 그런 거 알아?
소라 빵 좋아, 빵 좋아.
나 소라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와.
그래? 이게 지금 한, 한 삼십, 삼십 킬로그램 넘을 거야.
와, 씨. 해삼만 삼십 킬로그램.
어, 삼십 킬로그램 넘어요, 이거.
어마어마하다, 해삼. 해삼 대박. 우와. 우와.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어딨냐? 아, 여기 있다.
우와, 대박. <laughs> 우와.
어, 맞아.
<laughs> 우와.
이네.
<laughs> 완도산만 하네.
뒤집지.